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새벽 예배로는 첫 새벽 예배죠. 어, 오늘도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예배의 시간 동안 우리의 마음과 우리 모든 생각들이 하나님에게 집중되고 첫 시작을 또 하나님과 시작하는 새벽 예배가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는 그날까지도 하나님 안에서 잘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네, 찾으셨으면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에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오늘 잠언의 말씀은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합니다. 특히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또 우리의 눈, 발 등등 우리의 오감과 관련돼 있는 지킬 것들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육신을 가지고 있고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가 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근데 뭘 지켜야 되나? 어떤 걸 우리가 잘 간직하고 있어야 되나? 그리고 어떤 걸 버려야 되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꼭 지켜야 되는 거 한번 하나님으로부터 또 지혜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지키라는 말을 합니다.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다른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마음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마음. 우리 뭐 신체로 육체로 말하면 심장 정도 되겠죠. 심장은 이 피를 돌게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 심장은 움직여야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심장의 박동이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박동이 너무 느려도 안 됩니다. 가장 적당한 수준에서 이 박동이 있어야 우리의 숨이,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하는 일상적인 삶이 다 가능한 겁니다. 너무 빨라도 너무 늦어도 안 되는 것. 우리의 마음을 지킨다는 것. 어떨 때 되면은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서 두려워합니다.
하나도 전혀 일어나지 않는데 일어날 것 같고 잘 안 될 것 같고 실패할 것 같고, 아, 내가 그까짓 걸, 나 같은 사람이 그걸 어떻게 해 등등등 우리 스스로가 이미 마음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죠. 자신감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실패에 다다릅니다. 격투기 선수나 복싱 선수나 서로 눈싸움을 하죠. 게임하기 직전에. 그런데 의도적으로 일부러 안 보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눈싸움을 하면서 이미 마음으로 기에 눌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바로 뒤로 빠지고 천천히 천천히 갑니다. 싸워보기도 전에 이미 진 거죠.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가 마음 잃으면 생깁니다. 그리고 또 마음 잃으면 우리 안에 교만할 것 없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다 가진 것 같고 높아진 것 같고 세상 두려움 없는 것처럼 그런 정말 쓸데없는 교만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죄인이 죄인 같지 않게 여기는 거죠. 이것 또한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심장은 피를 돌게 하는데 빨라서도 안 되고 느려서도 안 되고 적절하게 가장 속도에 맞게 움직여야 된다는 것이. 마음이 미리 일어나지도 않을 것에 부정적으로 실패감으로 두려움 속에 있는 것도 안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죄인임을 잊고 괜찮은 것처럼 하나님 없이도 잘 살 것처럼 잘 살 수 있는 것처럼 교만한 마음으로 사는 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 이것이 가장 우선되는 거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보니까 입술을 주장하라는 겁니다. 이십사 절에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우리의 혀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간혹 참 가사가 도전적이고 우리에게 아, 새로운 막 희망을 주는 그런 가사의 노래들이 있습니다. 유명인이 부른, 유명 가수가 부른 그런 가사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가수들이 때로는 어떤 가요 프로그램이나 어떤 만남의 자리에서 그 노래를 부르면 그 노래를 듣고 있는 사람들이 감정이입이 돼요. 그러면서 그 가사에 감정이입이 돼서 갑자기 눈물을 확 쏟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정말 제 마음이 너무 힘들었는데 이 노래를 듣고 나니까 제가 다시 일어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입술의 권세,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겁니다. 이 노래, 가사, 거기에도 우리가 살아나기도 하고 죽어지기도 하는 거죠.
그것처럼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 겁니다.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칭찬과 격려, 사랑의 말을 하면 사람은 살아납니다. 내가 별로 잘한 것도 아닌데 굉장히 잘했다고 나에게 얘기해주고 굉장히 대단한 것처럼 이야기해주고 한 두 배는 더 칭찬해주는 말을 하면 처음에는 어색하고 이상하지만 말할 수 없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아, 더 잘해야겠다라는 그 마음도 생깁니다. 그러나 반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는 말, 기껏 이거야? 네가 하는 게 그렇지. 이런 말을 들으면 그동안 했던 노력들은 다 사라지고 그렇지, 난 인정받지 못하는구나, 내 실력이 뭐 별거 있어? 라고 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입술을 주장하라는 것이 입술에서 남을 해치는 말이나 이런 것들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말이라면, 여러분 가정의 식구들의 영혼을 죽이는 말이라면, 주변 친지 동료들의 영혼을 죽이는 말이라면 마음 안에 있다고 할지라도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여러분이 이 입술을 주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눈입니다. 눈. 볼 것만 보라는 겁니다. 봐야 될 거 보는 겁니다. 좋은 거 보고 사는 겁니다. 좋은 것. 사람을 보더라도 장점만 보는 거죠. 장점, 단점 사람 다 있습니다. 굳이 단점 볼 필요 없습니다. 내가 누군가 멘토링을 해줘야 되고, 내가 누군가 가르쳐줘야 되고, 내가 누군가 지도해줘야 되면 단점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서 그걸 말해줘야 되죠. 그러나 일반적인 사람들이 장점과 단점을 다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려면 그때 굳이 약점, 단점, 부족한 점, 그거 보고서 거기에 초점 맞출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눈은 좋은 점만 봐도 부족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바라볼 때 그 사람이 가진 장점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을 여러분도 동일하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눈이 있는 곳에 여러분의 눈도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곳에 당신의 관심과 눈길을 두셨습니다. 우리도 긍휼과 사랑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본다면 굳이 단점, 나쁜 것보다 좋은 것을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은 것. 그래서 아브라함과 그 조카 롯이 헤어질 때 롯은 자기 눈에 좋은 것을 따라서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그 땅으로 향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반대편으로 갑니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볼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의 발입니다. 발은 우리를 인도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 발이 이끌어가는 곳에 서 있습니다. 내 발이 나도 모르게 가는 곳이 있습니다. 내가 서 있어야 될 곳에, 내가 머물러 있어야 될 곳에 여러분 머물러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악이 있는 곳에는 절대 그 발걸음도 가지 말아야 합니다. 더러운 곳에는 우리의 발걸음도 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 조금 전에 말한 아브람, 롯. 롯은 눈으로 보기에도 소돔과 고모라가 좋아서 쫓아간 것이 그 발이 인도했습니다. 결국 눈에 보기 좋으니까 발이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 눈에 우리 발이 쫓아가는 것이 하나님과 정반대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발은 가장 선한 곳, 가야 할 곳, 있어야 할 곳, 그곳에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첫 새벽 예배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기를 바랍니다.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을 잘 지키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입술을 잘 주장해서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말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죽이는 말, 사람을 낙심시키는 말은 입 밖에도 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바라보는 눈은 하나님이 바라보는 눈, 하나님의 눈길이 있는 곳에 여러분의 눈길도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발은 있어야 할 곳, 선한 곳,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곳, 영혼을 구원하는 곳, 그런 곳에 여러분의 발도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의 오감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우리의 육신과 생각과 마음과 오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마음 지키고 입술 지키고 눈을 지키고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 주옵소서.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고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으니 성령 충만한 이천이십일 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